의 표현을 구체를 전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기에 우리는 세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숭고하고 위대한 호국영웅의 헌신을 영원히 가슴에 새기면서 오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몰군경 유족회 최홍숙 여주시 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주시 재향군인회 이준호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주시 재향군인회 여성회 이희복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주 해병대 전우회 장석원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주 이충우 여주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주 상주이신 강정옥 여사님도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랑, 화랑 무공훈장은 대한민국 네 번째 무공훈장으로 전투에 참가해 표창장 환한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환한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네, 자켓 착의를 하시는 동안 신규 제복과 함께 동봉되어 온 윤석열 대통령님의 메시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참전 유공자의 희생과 헌신 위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은 위대한 영웅들의 호국 정신을 이어받아 자유와 평화, 번영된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영웅들께 존경과 감사를 전하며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대한민국 윤 대통령 윤석열.
국내외 참전용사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신 숭고한 헌신에 머리 숙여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육이오 참전 유공자들은 그 힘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앞으로의 안보를 중심해서, 안보를 중심해서 육이오가 어떠한 일이었는지 올바른 육이오를 후손에게 가르쳐서 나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대단히 여러분들의 모든 국민들의 따뜻한 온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엄청난 비극의 전쟁이 발발한 지 제칠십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다시 한번 잊지 않겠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모든 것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과 의장님께서 참전.
네, 이상으로 육이오 전쟁 제칠십삼 주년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끝나고 나왔는데 칭찬해주 많이 해주셔, 해주셔가지고 많이 감사했고 오늘 그리고 어 아무래도 그 육이오 전쟁 오늘이 육이오라서 좀 슬픈 그런 감정이었었던 것 같아요.
자랑스럽지 뭐. 육이오 귀가 육이오 참전용사 자랑스러워요?
자랑스럽지.
어, 자랑스럽지.